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미국 건국의 아버지 중 한 명인 벤자민 프랭클린이 남긴 인생 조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프랭클린은 과학자, 발명가, 외교관, 작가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면서 많은 지혜로운 말들을 남겼는데요. 오늘은 그의 조언들 중에서도 우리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우리에게 인생 조언 6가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성실과 근면입니다. 성실과 근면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성공을 가르는 열쇠죠. 프랭클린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강조했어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은 건강, 부, 그리고 지혜를 준다. 이 말이 정말 유명하죠? 저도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프랭클린의 이 말이 정말 동기부여가 됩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더 가볍고 할 일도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또한 프랭클린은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을 들으면 정말 가슴이 찔리는데요. 우리 모두 가끔은 일을 미루고 싶어지잖아요. 하지만 작은 일이라도 그날그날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프랭클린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절약과 검소함입니다. 절약과 검소함 또한 성공을 이루어내는데 없어서는 안 될 무기죠. 프랭클린은 절약은 돈을 버는 것만큼 중요하다 라고 했습니다. 저도 소비를 줄이고 저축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작은 돈이라도 아끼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습니다. 작은 지출을 조심하라. 작은 구멍이 배를 가라앉힌다 라는 프랭클린의 말도 같은 맥락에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프랭클린의 이런 조언들은 오늘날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지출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장기적으로 큰 재정적인 안정감을 얻을 수 있어요. 세 번째, 교육과 지식의 중요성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빠지지 않고 해나가는 것은 교육과 신지식의 습득입니다. 프랭클린은 지식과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빈자루는 똑바로 설 수 없다 라는 말로 지식이 부족한 사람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흔들릴 수밖에 없음을 비유적으로 표현했어요.
Поїхали.
여러분도 학습을 멈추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계신가요? 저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언제나 즐겁고 저를 성장시키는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프랭클린은 또 인생에서 배움을 멈추지 마라 라고 했는데요. 이 말처럼 우리는 평생 배우며 살아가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이나 기술을 습득하면 우리의 삶이 더 풍요로워질 수 있어요. 네 번째, 인내와 끈기입니다. 성공을 위해서 인내와 끈기 또한 없어서는 안 될 덕목이죠. 다음은 인내와 끈기에 관한 조언입니다. 프랭클린은 천재는 1%의 영감과 99%의 노력으로 이루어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에디슨의 말로도 알려져 있지만 프랭클린 역시 비슷한 취지의 말을 남겼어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꾸준한 노력이 성공의 열쇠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우리 삶에서 중요한 것은 작은 성공이나 실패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이죠. 여러분도 지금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가요? 프랭클린의 이 말을 기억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해내시길 응원합니다.
다섯 번째, 도덕성과 정직함입니다. 도덕성과 정직함 또한 성공을 위한 비장한 무기죠. 프랭클린은 도덕성과 정직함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라는 말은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프랭클린은 사회적으로 신뢰를 얻기 위해서는 정직함이 필수적이라고 믿었어요. 또한 내가 남의 결점을 찾고자 하면 내 자신의 결점을 보게 된다 라는 말도 있는데요. 남을 판단하기 전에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는 조언입니다. 우리는 가끔 다른 사람의 단점에만 집중하게 되는데 그보다는 자신의 단점을 먼저 개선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말이죠. 여섯 번째, 사회적 덕목입니다. 이것은 프랭클린이 강조한 인생조언 사회적 덕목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랭클린은 사회적 덕목도 강조했습니다. 친절한 말을 하라. 그것은 짧고 말하기 쉬우며 그 메아리는 정말 끝이 없다. 이 말은 우리가 일상에서 얼마나 중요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작은 친절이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음을 프랭클린은 잘 알고 있었죠. 그리고 싸움에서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싸우지 않는 것이다 라는 그의 조언도 매우 현실적입니다. 갈등을 피하고 화해를 추구하는 것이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무리. 오늘은 이렇게 벤자민 프랭클린의 인생 조언들을 함께 나눠보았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프랭클린의 말들은 그의 시대를 넘어 오늘날까지도 우리의 삶에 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조언들을 기억하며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